자, 청룡상 여러분들 어떻게 생겼을까요? 제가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죠? 자, 이게 중앙대학교 청룡호수에 있는 청룡상이라는 겁니다. 자, 이 동상은요, 1968년에 만들어졌습니다. 1968년 50주년을 기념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중앙대학교 청룡상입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들, 이 청룡상을요, 내년 2018년에 뜬금없이 이 동상을 해체를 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, 뜬금없이 해체를 왜 할까요? 오래돼서? 아쉽지만 그 이유는 아닙니다. 중앙대 설립자분이 성함이 임영신 여사라는 분이십니다. 임영신 여사. 이분이 돌아가실 때 유언을 하나 남기신 게 있어요. 중앙대학교가 개교 100주년이 되는 해에 청룡상을 해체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제가 더워서 선풍기 좀 켤게요. <laughs> 덥다. 청룡상을 열어보면은 중앙대학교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임영신 여사의 그냥 유언만 단순히 이제 따지고 들어보면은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구석들이 좀 있습니다. 그렇지 않나요? 일단은 단순히 동상을 해체한다고 해서 학교의 발전이 될 수 있을까요? 상식적으로 우리가 말이 안 되는 거죠. 김영신 여사께서 동상을 해체하라는 데는 바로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. 그 이유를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청룡상 동그란 모습 보이시죠? 이 동그란 부분 안에 보물이 들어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이 동상이 1968년에 제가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면은 50년 전에 이 청룡상 동그란 부분 안에 많은 보물들을 넣어놨다는 겁니다. 자, 이 안에 보물이 들어있으니까 임영신 여사께서는 개교 100주년이 되는 해에 해체를 해서 이 안에 들어있는 보물을 확인해봐라, 발굴해봐라. 그러면은 중앙대학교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유언을 남기시게 된 거죠. 자, 그러면은요, 이게 팩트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냥 소문만 무성한 거짓일 수도 있잖아요. 안에 보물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실제로 보물을 묻는 사진을 제가 입수해 놓은 게 있습니다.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그때 당시에 1968년에 보물을 묻는 사진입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잘생기신 분 세 분이 이렇게 무슨 바구니 같은 걸 만지고 있죠. 이 바구니 안에 그때 당시 50년 전이죠. 68년에 넣어놨던 각종 보물들이 안에 들어있다고 합니다. 목구멍 안으로 이제 넣기 직전에 이렇게 사진을 찍어 놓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그렇다면요, 중앙대학교 청룡상 안에 보물이 들어있다는 거는 이제 사진을 통해서도 입증이 됐잖아요. 그러면은 이 보물은 과연 어떤 보물일까 라는 걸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. MBC에서 기자가 중앙대생들한테 청룡상에 어떤 보물이 들어있을지 물어본 기사가 있습니다. 그 기사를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중대생들은 보물이 무엇일지 짐작하고 있을까요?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요. 땅문서, 설립자인 임영신 여사와 이승만 전 대통령 사이에 연애 편지가 들어있다는 소문도 있더라고요. 이거는 진짜 진짜 그냥 소문이겠죠. 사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진짜 어떤 보물들이 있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기자가 물어봐요. 실제 직원분한테 어떤 게 들어있나요? 학교 역사지와 발전 계획서, 그 다음에 고전적인 한국 여성의 의상. 이거는 1960년대의 옷일 수도 있고요. 그렇죠. 아니면은 조선시대 의상일 수도 있고 대한제국 당시의 의상일 수도 있겠죠. 제가 봤을 때는 좀 한복이 유력하지 않을까. 그리고 총장이 사용하던 만년필, 모든 교수들과 학생들의 이제 50주년을 기념하는 그런 각종 글들이 들어있다고. 기자가 이게 좀 그렇게 뉴스거리 아니라 생각이 들었나 봐요. 그래서 그게 설마 그게 전부는 아니죠? 라고 얘기하니까 사실 무엇이 들어있는지 우리도 모릅니다. 열어봐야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있다. 이 말은 즉 자기들도 까봐야 안다는 거예요. 그렇죠? 본인들 열어봐야 된다는 겁니다. 일단은 확실한 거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것들이겠죠.